자, 여러분들 제가 어제 플로우 이 상승의 맥점을 한번 같이 알아보자 하면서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그래서 이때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놀다가 지금 여기 위를 올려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1년선이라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 플로우는 그냥 이 가격대부터 매수가 들어가는 거다 하면서 얘는 그냥 지금 자리에서 한번 사고 그 다음 여기까지 750원 라인까지 만약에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여기 한번 더 사야 되는 자리예요. 여기. 자, 지금 요 가격대에서 그냥 한번 사고 이때까지 빠지면 한번 더 사도 되는 코인이다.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자, 제가 어제 4시 23분에 매수가 들어갔어요. 이거 어제 이렇게 조금 쏠 때 이거 지금 상승 기미가 보여가지고 이거 영상에서 한번 다뤄드린 다음에 가격 이렇게 뺐는데도 안 팔았죠. 오히려 빠지면은 750원 라인에서 저는 더 살려고 했었는데요. 아무튼 이때까지 기회는 주진 않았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한번 급등 나오고 가격 뺐다가 다시 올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 매수 평균가가 810원인데 지금 자, 이제 막 출발을 하고 있어요. 이제 막. 자, 지금 810원 대비해서 뭐 4% 아직 뭐 상승 크게 나오진 않았습니다. 자, 플로우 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 여기 1년선에서 한번 살짝 저항 맞았는데 여기 넘겨주고 오늘 여기를 넘겨주면 좋겠지만 만약에 못 넘겨주고 이렇게 양봉으로 마감을 했을 때 내일 자, 이렇게 출발이 된다 하면은 이 플로우는 이 가격까지 상승이 열려 있습니다. 자, 여기 950에서 1000원 요 라인까지 상승이 열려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추세가 바닥에서 이렇게 끌어올려 주고 있는 이런 지금 흐름을 가져다 주고 있는데, 이런 장대 양봉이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장대 양봉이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고 지금 이제 계단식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죠. 네, 그리고 자, 플로우 코인 오늘 6시부터 네트워크 업그레이드로 인해서 입출금이 일시적으로 중단이 됐는데, 정말 운 좋아가지고 가두리 펌핑까지 나온다고 하면 당일 20, 30%까지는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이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최근 일봉만 보면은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네, 이거 좋아 보입니까? 안 좋아 보입니까? 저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1년선 여기 이제 돌파가 임박했는데 이 시점에서 뛰어 넘겨줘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저항 맞고 빠지면 다시 우리가 시나리오를 짜야겠지만 여기를 넘겨준다 그러면 이제 950원, 1000원 라인까지는 단기 상승이 무조건 나올 코인이에요. 플로우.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한 3% 정도 수익 가져가고 있는데 좀 크게 봐도 되는 코인. 그리고 자, 일봉상 차트 봤을 때 좀 심플하게 보자면 이렇게 한번 쭉 급등 주다가 가격을 세게 한번 털어버렸어요. 이렇게 바닥 다지면서 이 가격대, 자, 이렇게 보시면 이 가격대부터 상승 나왔을 때 한 300%까지도 상승이 나왔었던 코인입니다. 많이 빠졌죠. 네, 가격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1년선 계속 못 넘겨주다가 계속 이 밑에서 놀았어요. 계속 여기 위를 넘겨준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여기서도 저항 맞았고, 이때도 올라가 주려다가 저항 맞았었고, 이때도 올라가 주려다가 저항 맞았었고, 근데 지금 상황은 어떻다? 이 1년선 넘겨주려고 하는 이 시점에 와 있다. 그리고 이때 여기에는 이제 이 가격하고 1년선하고 거리가 좀 있죠. 네, 거리가 좀 있었습니다. 자, 이때 보시면 거리가 좀 있었죠. 지금은 넘길 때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알트코인 중에서 대부분 1년선을 넘겨주고 그 다음에 100%짜리를 가냐, 아니면 이제 한 10%만 먹고 빠지냐, 그런 흐름이었는데, 유일하게 못 넘겨준 코인 중에서 또 플로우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플로우가 1년선을 못 넘겨준다? 그러면은 이 코인은 여러분들 그냥 쓰레기 코인인 거예요. 네, 쓰레기 코인인데 저는 이제 1년선 돌파가 얼마 안 남았고, 제가 어제 이 시점에서 한번 다뤄드리면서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도 잘 들어왔었고 바닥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가격 계속적으로 끌어올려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플로우 굉장히 좀 좋아 보이고 추세도 지금 나쁘지 않다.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플로우 제가 텔레그램방에서도 추천을 해드렸었고 어제 영상에서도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렸었죠. 그래서 지금 제 평단이 810원인데 일단 1차적인 목표가는 이제 한 950원에서 1000원 라인까지 보고 그 위로 간다면 조금 더 크게 봐도 될 것 같은 코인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말 탄력 잘 받아가지고 2,000원, 3,000원 라인까지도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이제 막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제 막. 그래서 지금 중요한 시점은 여기 1년선을 일단 무조건 넘겨줘야 됩니다. 넘겨줘야 되고, 얘가 오늘 이렇게 마감하고 내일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또 차트가 만들어지면 얘는 조만간 이제 950원, 1000원 라인까지 상승이 무조건 나올 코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플로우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가격대, 그 다음에 이제 800원 초반 라인, 그 다음에 이제 750원 여기까지 좀 매수 가능성을 열어두고 분할로 좀 접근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아마 여기 이렇게 상승 주고 눌리더라도 여기가 마지노선이에요. 여기 마지노선입니다. 여기 이제 이 라인이 이제 제가 어제 잡아드렸었던 750원 요 라인인데, 여기 지금 한 번, 두 번 저항 맞았다가 이렇게 돌파해줬죠. 그래서 최소 여기서 이제 가다가 꼬꾸라지더라도 여기서는 무조건 방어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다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플로우코인 저는 좀 상승의 관점 지속적으로 좀 보고 있으니까 플로우코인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분할로 접근을 하시기 바라고요. 좀 더 자세한 매매 정보 받아보고 싶다.
그러면 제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제가 영상 올리기 전에 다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내용들 다 올려드리고, 오늘 그로스톨 코인, 그다음에 이제 펀디엑스 단타로 제가 수익 다 먹여다 드렸죠. 자, 이렇게 시그널 드렸습니다. 일단은 오늘 단타 진행한다고 하면 스팀달러 스트라이크, 그로스톨, 스팀, 펀디엑스 좋아 보이는데, 이거 얘기하자마자 얘네 지금 그로스톨하고 펀디엑스 좋아 보여가지고 일단 매수 들어갔다, 이거 같이 들어가자, 이렇게 신호 드렸었죠. 그래서 이제 그로스톨 코인은 한 10% 이상 수익 받고 펀디엑스 한 5% 가까이 단타로 수익 다 먹여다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타점 나오는 대로 제가 계속적으로 공급해드리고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수익 편안하게 보시고요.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여러분들 성함 남겨주시면 실시간 급등하는 종목들, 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도 제가 다 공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